이래야 발톱만큼이라도 따라가죠, 형님들.
돼요?
네, 누나.
응.
아, 내 생각에는 진짜 금방 나올 것 같거든.
응. <laughs> 제발 좀 금방 나왔으면 좋겠다.
내가 길로틴을 뽑았던 그대로 뽑을게요.
알겠어요. 그냥 문어 씨 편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내가 최근에 뽑았는데 혹시나 40만 다이아가 무과금이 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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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응.
그게 아니라 22만 다이아를 써야지.
<laughs>
아니, 설계치는 게 아니라, 아니 40만 다이아가 털렸는데
아, 뭐, 오케이. 알았어요.
왜냐면 뭐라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열받아서라도. 나도 방금 축생돈 한 25만 다이아 털렸거든.
아니, 어차피 그거는 문어 씨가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해놨어.
야, 근데 누나 데스사인도 안 뽑지 않았어?
아니야, 데스사인 사기로 했어. 사기로 했잖아, 누나.
샀어요, 샀어.
그러면은, 아, 샀어요?
응, 응.
배웠어?
아니요, 가직 잠가놨어요. 응,
아, 여기 있네. 아, 일단 알겠습니다.
응.
빨리 금방 뽑을게요.
알겠어요. 화이팅입니다.
네. 내가 봤을 땐 6번 안에 나와. 네, 내가 뽑았던 그 방법이 있거든, 길로틴을. 내가 길로틴을 2번 만에 뽑았잖아. 창출소에 줬대고. 자, 잠시만요, 시청자분들. 자, 초록남 누나 스펙 좀 볼게요. 자, 정령탄 10에 1단계. 예, 극기가 6단계. 아, 지금 캐릭터 제가 처음 보는 거예요. 5개 비고 5개 비고. 어따, 인형 중복. 야, 이거 진짜 이거 신화인형 각이다. 4마리면은 3번 도전 가능한데 충분하거든. 용 좀 비고. 자, 리니지2m 역사상 리니지 M 포함해서 1대 본주입니다. 아, 1대는 아니고요, 2대인데 본주예요. 숙련도. 어? 야, 이건 잘 돼있네, 단검은. 근데 오브가 왜 이러냐, 이거? 이거 오브는 그냥 아예 다시 다 돌려야겠는데, 이거. 예, 여성 본주입니다. 여성 본주. 자, 한성검도 돼있고, 스킬 보면은, 한성검 vengeance랑 리벤지 빼고 다 돼있고, 공격형. 아, 대검 구사 안 돼있고, 아, 창도 좀 있습니다. 2개. 단검 데스사인. 데스사인 지금 여기 아이템 창이 있어요. 단검이 이제 풀이네. 오브 단검이 이제 메인 캐릭인데, 자, 장비 좀 볼게요. 자, 올축 7. 올 7악세에다가 부적이 저보다 한 장 많아요. 2, 3, 4, 5. 검이 되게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예, 풀 타락셋에 이것저것 악세까지 포함해서. 다 비각인. 야, 나는 다 각인이거든.
야, 다 비각인. 장비가 나이아로프 망토 빼고 거의 비각인이네. 예. 장비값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나오겠네. 여자 본주 중에서 스펙이 이만큼 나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예, 리니지 역사상. 그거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방송 많이 보셔갖고 아실 겁니다. 자, 우리 초록냥 누나 한번, 네, 제작 가보도록 할게요. 누나, 제가 원래 장난스레 이런 말은 잘 안 하거든. 예, 6번 만에 끝내드릴게요. 6번 만에. 지금 또 오랜만에 과금을 하시는 거라서 굉장히 좀 이 무게가 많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다이아 아끼시고, 예, 15만 다이아로 그냥 끝내드릴게요. 18만 다이아. 나 이런 걸로 잘 구라 안 치잖아. 자, 절대 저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냥 바로 끝내드릴게요. 길로틴. 길로틴 전문입니다. 제가 2번 만에 뽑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좋습니다. 이거 일부러 실패한 거예요. 첫 번째 한 번 누를 때는 원래 한 번 만에 무조건 안 돼. 여기서야. 여기서 두 개로 가는 겁니다. 내가 길로틴 이렇게 뽑았거든. 잠깐만, 이거 제작 소리가 왜 이렇게 이상하냐? 아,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자, 6번 실패. <clears throat> 아, 진짜 초록냥 누나 거는 뽑아야 되거든. 아, 돈을 많이 썼어. 이렇게 일단 40만이잖아. 내가 이래갖고 원래 남의 거 러쉬를 안 할라 그래. 괜히 날려버리면 존나 미안하잖아. 최선을 다하는데. 원래 리스 같은 건 잘 안 하는데 제가 리스 한 번만 할게요. 아, 절 수밖에 없어요, 초록냥 누나. 내 거면 진짜 안 졌는데 난 엄청 빠르게 하거든. 아, 이게 제작 실패 소리가 좀 크네. 원래 이렇게 안 컸는데.
아, 씨발, 이거 빨리 나와줬는데 좆됐다 이거. 아니 씨발 몇 번을 실패하는 거야. 아, 씨. 아, 씨발.
고마워요.
60만 다 어디 갔어요?
아, 로저 형 어서 오세요. 아, 이게 한 번에 안 뜨네.
박기철님 VIP 가입 감사합니다.
야, 몇 번이 실패하는 거야. 씨발놈의 게임이 이게 또. 아.
나래님 VIP 가입 감사합니다. 박기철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힘내요.
예, 기철이 형님 후원 감사합니다. 야, 이게 쉽지가 않네. 아, 조각은 뭐 이렇게 잘 나와. 얼마 날린 거야? 250, 500에 60만 다이아니까 2천만 원 떡 사먹었네. 아, 알았어, 알았어 할게.
에리오 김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진짜 초록이 신화 실패해서 울 때 같이 울었다. 초록이는 좀 주자 제발. 문주도 힘내라. LMJ 백구두님 슈퍼채팅 100,000원 감사합니다. 문주야 윤월 어쩌면 좋냐 착해 빠져서 초록아 이런 동생 없다요.
아, 형님 10만원 후원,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 조각은 엄청나게 잘 나오네. 야, 이거 씨발 뭐야 이거.
시청자분들 이거 전비 확률 얼마나 돼요? 확률이 미공개됐잖아. 변동된 거 아니야 확률? 에휴, 족같은 거.